네, 빌리와 용감한 녀석들 치킨 히어로 홍보대사가 된 여자친구 유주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애니메이션 홍보대사가 됐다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영광스럽고요. 네, 비실닭 빌리가 치킨 챔피언이 되는 과정을 담은 영화이니까 네, 어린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오신 부모님들 모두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 네, 많은 희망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유주 씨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 이벤트도 있으니까 혹시 마음에 드시는 좌석 세 자리만 호명해 주시면 바로
아, 그냥 보이는 대로 제가 고르면
네네. 네, 그냥 임의로 추첨해 주시면 되세요.
네. 아, 다들 너무 <laughs> 네. 저기 분홍 색깔 이렇게 양손 들고 흔들고 있는 우리 어린이 친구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앞으로 나오셔서 받아주세요. 앞으로 나와가지고 받아주세요, 어린이.
아, 너무 예쁘다. <laughs> 저기 분홍색을 좋아하는 친구구나. 선물이에요.
자, 그 다음 번호 하나만 더 불러주세요.
네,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가장 개구쟁이 같이 보이는, 네, 저기 빨간 색깔, 네, 네, 방금 머리 만지고 앉은 친구, 남학생, 네. 와, 멋있다. 이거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추첨해 주세요.
네, 이제 마지막. 네, 마지막인데요. 아이고, 저기 저 남색깔, 네, 이거, 이 친구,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나와주세요. 아이고, 뒤에 친구가 같이 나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진짜 멋있다. 네, 선물이에요. 고맙습니다. 두 명 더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받은 친구는 앉아야죠. 네, 받은 친구는 앉고. 그리고 여기 앞에 주황 색깔 조끼 입은 여자. 아, 머리 너무 예쁘게 묶었네. <laughs> 안녕. 와, 제일 크다. 텀블링 몽키. 아이고, 재밌게 놀아요. 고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인가요? 마지막. 이번에는 키가 가장 작아 보이는 친구.
<laughs> 저기 분홍 색깔 원피스 입고 지금 어머니 품에 안겨있는 친구. 조심히 내려와요. 조심 조심. 뛰면 안 돼요. 조심히.
헐, 대박.
고맙습니다. 우와, 이번에는 마트놀이 하는 장난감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재밌겠다.
너무 영혼 없는데.
아유, 저 진짜 어릴 때 이런 거 얼마나 갖고 싶었는데요.
영혼이 없어.
네, 친구, 아, 자매구나. 이거 언니랑 같이 집에서 갖고 놀아요. 싸우면 안 돼요. 알았죠? 안녕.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화 관람 즐겁게 하시고, 네, 추운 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쁘다. 잘가, 유주야.